안녕하세요. 식약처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H&J 대표를 맡고 있고 현재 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정혜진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화장품의 사용기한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화장품 구입하실 때 사용기한 많이 확인하시죠? 어떤 화장품에는 사용기한이 적혀 있고 또 어느 화장품에는 개봉 후 사용기간이 적혀 있습니다. 제조 연월일이 적혀 있는 화장품도 있고 안 적혀 있는 화장품도 있고 굉장히 복잡하죠. 오늘은 이렇게 사용기한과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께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 화장품법에 따르면 사용기한이란 화장품이 제조된 날로부터 적절한 보관 상태에서 제품의 고유한 특성을 간직한 채 소비자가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한을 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적절한 보관 상태가 충족되어야 하고요. 또 최소한의 기한을 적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더 오래 품질이 유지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유통기한은 말 그대로 유통을 할 수 있는 기간이고요. 사용기한은 사용을 끝내는 것이 바람직한 기간입니다. 식품에는 유통기한을 표시하고 화장품에는 사용기한을 표시하는데요. 식품은 유통기한이 조금밖에 남지 않았더라도 구입하셔도 되지만 화장품은 구입한 후 사용하는 시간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사용기한이 6개월에서 1년 이상 남은 제품을 구입하셔야 합니다. 사용기한은 사용을 끝내는 것이 바람직한 기간이고요. 개봉 후 사용기간은 개봉 후에 사용을 끝내는 것이 바람직한 기간을 얘기합니다. 화장품법에서는 사용기한 혹은 개봉 후 사용기간 둘 중에 하나를 표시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표시 위치는 반드시 1차 포장에 기재하도록 되어 있어요. 우선 여러분들이 구입하셨을 때 버리시는 종이 상자나 비닐 포장 같은 것을 2차 포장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튜브나 화장품 병을 1차 포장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튜브의 접합면 또는 병의 바닥면이나 측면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사용기한은 연월일의 날짜로 표시하는데요. 보통 사용기한 몇 년 몇 월 며칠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몇 년 몇 월 며칠까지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런데 일자를 빼고요. 몇 년 몇 월까지라고 표시할 수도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그 달의 마지막 날까지로 사용기한을 보시면 됩니다. 수입 화장품인 경우에는요. EXP라고 쓰거나 아니면 BE라는 글자를 맨 앞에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개봉 후 사용기간은 개월수로 표시하는데요. 보통 개봉 후 사용기간이라는 문자와 함께 몇 월 또는 몇 개월이라고 표시하는데요. 개봉 후 사용기간을 나타내는 기호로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크림에 뚜껑이 열려져 있는 그림 상태에 12M 또는 12월, 12개월이라고 표시하고 있습니다. 사용기한이 표시된 제품은 언제까지 사용을 끝내라고 밝힌 것이기 때문에 제조연월일 표시가 따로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개봉 후 사용기간을 표시한 제품은 반드시 제조일자를 표기해야 하는데요. 제조일된 지 너무 오래되었을 경우에는 변질이 생각보다 빨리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제조일 표시가 꼭 함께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개봉 후 사용기간이 12개월인데 제조연월일 표시가 2년 전 또는 3년 전이라고 한다면 불안하시겠죠? 제조연월일이 몇 년 전이면 안 된다 이런 법칙은 없는데요. 그래도 사용기한을 고려해서 제조한 지 너무 오래된 제품은 신중하게 구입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화장품의 개봉 후 사용기간은요. 아이라이너나 마스카라의 경우는 6개월 이내, 일반적인 기초 화장품은 1년, 자외선 차단 제품은 성분의 종류와 제형에 따라 6개월에서 1년 6개월, 그리고 파우더는 가장 길게 2년에서 3년 이내로 정하고 있는데요. 제품별로 성분의 종류도 다양하고 화장품을 만드는 제조 방법에 따라 제형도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고요. 또 사용하는 용기의 종류도 다양하기 때문에 보관 조건 그리고 보관 방법도 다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구입하신 화장품의 포장에 적혀 있는 사용기한이나 개봉 후 사용기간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원칙적으로는 버리는 것이 좋지만 제품의 상태에 따라 1, 2개월 정도 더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사용기한이 원래 적절한 보관 상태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간이기 때문에요. 위생적으로 사용하시고 또 보관을 잘 하신다면 제품의 품질은 더 오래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다만 냄새가 변했거나 또는 색깔이 변하거나 제품의 상태가 변했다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화장품의 사용기한, 이제 깔끔하게 정리가 되셨죠? 화장품의 부작용 사례 중에는 변질된 화장품을 사용한 것이 원인인 경우가 꽤 많다고 해요. 사용기한을 잘 지켜서 건강한 피부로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